십이 년 만에 참석.
십이 년 만에 참석.
그렇습니다.
아, 사삼 얘기군요.
네.
예.
오늘 사삼 제주항쟁 그 칠십 주년 추념일인데요.
네. 네.
그 제주 사삼 항쟁과 관련해서는 사삼 항쟁이 뭐다라고 하는 게 아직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맞습니다. 네.
원래 그 일제 통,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서 바로 이제 미군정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미군정이 들어왔을 때 뭐 제주도뿐만이 아니라 어, 친일 경찰을 다시 등용을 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죠.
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제주 같은 경우에는 이 군사 전진기지로서 역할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특히 뭐 친일파라든가 일본에 대한 이런 분노가 굉장히 극에 달한 그런 상황이었죠.
네. 음. 컸어요. 예.
근데 이제 친일 경찰을 등용하니까 얼마나 또 분노가 극에 달했겠습니까?
맞아요. 예.
그러다가 겨, 결정적인 계기가 된 사건이 천구백사십칠 년 삼일절 기념행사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경찰들은 말을 타고 다녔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 아이가 말에 치여가지고 이제 다치게 됩니다.
네. 음.
요즘으로 따지면 이제 뺑소니 사건으로 봐야 되는데, 근데 이 경찰이 그냥 가요.
예. 예. 네. 음.
어린아이를 쳐놓고선.
쳐놓고.
그러니까 군중들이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렇습니다.
돌을 던지면서 이제 경찰을 쫓아갔는데 이거를 그때 당시 경찰들이 음.
예. 네.
경찰에 대한 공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민간인들을 향해서 총을 쏘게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무고한 희생자가 여섯 명이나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때부터 굉장히 이제 제주도민들이 경찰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했고, 그리고 뭐 삼월 십일 경찰까지 포함된 민관 총파업이 시작이 되고요.
격렬하게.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남한 단독 정부 수립도 반대를 했고, 그리고 친일 경찰 청산을 요구하는 시위가 격렬하게 일어납니다.
음.
네. 근데 이걸 미군정과 당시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에 사주를 하면서 또 강경하게 진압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등장한 이후에 제주도의 계엄령을 선포해서 무려 사 개월 동안 중산간 마을 백여 곳을 이제 불태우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이만 오천에서 삼만 명의 양민들이 억울하게 희생이 됐다.
네. 음. 네.
뭐 이런 사건으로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이천 년대 초반에 제주 사삼항쟁 유적지 취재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정말 그 좁은 문을, 좁은 동굴 속에 사람이 거의 들어가기 어려운 정도 굉장히 긴 동굴 터널을 뚫고 들어가면 엄청나게 넓은 데가 있는데 거기 그 시절에 쓰던 사기 그릇 같은 것들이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아직 그 제대로 용어 정립도 제대로 안 되고 어디는 사삼 항쟁, 어디는 사삼 사건, 대통령은 그냥 사삼.
음, 그렇죠. 네.
<laughs> 이래서 이게 지금 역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어, 제대로 된 역사를 좀 바로 세우는 노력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십이 년 만에 직접 가셨죠?
네. 네. 추념식에 직접 참석을 했는데요.
네.
현직 대통령의 사삼 추념식 참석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참석한 이후 햇수로 따지면 십삼 년 만입니다.
네. 십삼 년 만에.
예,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천육 년 사월 삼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는 최초로 사삼 위령제에 참석을 했는데요.
예. 네. 음. 네.
그 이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처음입니다.
음.
영상이 좀 오늘 준비가 됐다고 하니까요.
아, 예.
잠깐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직접. 네.
사삼 생존 희생자와 유가족, 유가족 여러분, 제주도민 여러분, 혼신의 힘을 다해 사삼의 통한과 고통, 진실을 알려온 생존 희생자와 유가족, 제주도민들께 대통령으로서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삼에서 빨갱이로 몰렸던 청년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조국을 지켰습니다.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더 이상 사삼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이 중단되거나 후퇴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국가 권력이 가한 폭력의 진상을 제대로 밝혀 희생된 분들의 억울함을 풀고 명예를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족들과 생존 희생자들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기 위한 정부 차원의 조치에 최선을 다하는 한편 배보상과 국가 트라우마 센터 건립 등 입법이 필요한 사항은 국회와 적극 협의하겠습니다. 오늘의 추념식이 사삼 영령들과 희생자들에게 위안이 되고 우리 국민들에겐 새로운 역사의 출발점이 되길 기원합니다.
네. 그 칠십 년 전에 자행됐던 국가폭력 사건에 대해서 현직 대통령으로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사실 이때부터예요.
네. 네.
색깔론, 좌익, 뭐 그러니까 몰아세우기, 뭐 여전히 이제 그런 공세를 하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어쨌든 현직 대통령 햇수로 십삼 년 만에 참석을 했다는 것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 동안에는 한 번도 간 적이 없다.
그렇죠.
이런 얘기가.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렇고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도 사삼 추념식에 참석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이, 이 사건에 대해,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삼에 대해서 무관심했거나 아예 뭐 외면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만큼 이제 사삼 사건이라고 말하는 요, 이 용어 자체가 사삼에 대한 어떤 이념, 이념적 스펙트럼이 좀 반영이 돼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과연 사삼 제주항쟁이 그렇게 바라볼 사안인가?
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천육 년 사삼 위령제에 참석을 해서 뭐라고 했느냐?
네. 네.
국가 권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합법적으로 행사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당시 국가 권력이 비합법적으로, 불법적으로 어, 민간인들을 학살을 했다.
그렇죠. 예.
이걸 이제 최초로 이제 인정을 한 셈인데요.
그렇습니다. 예.
아마 오늘 방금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문재인 대통령도 그런 점을 상당히 강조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제가 앞서 리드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그 무명천 할머니의 경우에는 그때 총에 맞아서 이 아래턱이 그냥 날아간 거거든요.
그렇죠.
그 한평생을 그렇게 사시다가 한 사람의 인생이 그렇게 허물어지도록 국가폭력을 자행해놓고 사과는커녕 책임도 지지 않았던 이 역사에 대해서 사과와 반성 최소한 해야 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두 정권은 전혀 그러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완전한 해결에 대한 입장을 밝히셨습니다.
네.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이 사삼 관련해서 공약도 했었다고요.
이게 공약이 굉장히 좀 구체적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후보로 선출된 직후인 지난해 사월 십팔일에요.
네.
제주 사삼 평화기념관에서 유족들을 만났거든요. 그때 뭐라고 했느냐.
네.
정권 교체를 하면은 사삼 추념식을 대통령이 참석하는 이제 국가적인 추념 행사로 격을 높이겠다.
음. 네.
이번에 이제 약속을 좀 지켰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희생자들의 유족 신고를 상설적으로 받겠다. 이런 공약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아직 그 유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제대로 이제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데, 네네.
제가 동굴 얘기했잖아요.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 유해에 대해서도 국가가 유전자 감식을 지원하겠다.
유해가. 예.
이런 입장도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그 트라우마 치료를 받고 있는 희생자 가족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이 여기에 대한 지원도 하겠다.
음.
근데 이제 가장 큰 관심은 이 사삼과 관련한 특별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혔는데, 여기 이제 야당의 협조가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습니다.
또 오늘 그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여야가 한 목소리로 사삼 특별법 개정에 나서겠다라고 밝혔는데 한 정당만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어, 아, 그래요. 어디입니까?
자유한국당입니다. 심지어 그 홍준표 대표는요, 페이스북에 어, 사삼과 관련해서 어떤 글을 썼는데 조금은 좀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좀 있는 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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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대표가 약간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하는 것 같아요.
뭐라고 했냐면은 남로당 좌익 폭동에 희생된 제주 양민의 넋을 기리기 위한 행사가 이번 사삼 행사다.
트위터하고.
이런 글을 남겼거든요.
네.
조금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런 글인데
역사적 사실로 이게 다 구분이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얼마 안 된다는 사실이.
네네네.
예.
근데 아직까지는 좀 여론과는 동떨어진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수자 인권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이해할 수 없는 태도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삼 항쟁이 사실은 오일팔하고 닮아 있어요.
그렇죠.
광주하고 제주가 닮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고한 양민을 국가폭력, 국가 권력이 희생시켜 놓고 책임도 안 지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그 제일 야당의 대표가 여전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국민 여러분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laughs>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현장 분위기도 굉장히 많이 과거와는 달랐다면서요.
네. 일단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오전 열 시부터 이제 추념식이 시작이 됐는데 한 일 분 정도 사삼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묵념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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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추념식에 그렇습니다.
제주 전역에요? 어.
참석하지 못하는 그런 도민들을 위한 그런 차원의 행사였다고 보고요.
네. 네. 아하. 네.
그리고 그 잠들지 않는 남도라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네.
사삼 항쟁과 관련된 그런 노래인데 그 케이비에스에서 중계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이걸 합창을 한다고 해서 이게 합창을 하게 되면 처음 있는 일이라 제가 그걸 유심히 봤는데 아, 중계를 끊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걸 왜 중계를 끊을까 해서 아, 이게 이제 뭐 뒤에 프로그램 편성 때문에 끄는 것 같은데 제가 더 인상적이었던 건 그 중계를 끊고 나서 케이비에스에서 안치환 씨가 부른 잠들지 않는 남도라는 그 노래가 나왔습니다.
왜 끊었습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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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야.
이게 사실 운동권 가요였거든요. 그게 지금 바뀐 환경에서
네. 제가 오늘 그 지상파 라디오에서 서울에서 평양까지 노래를 들으면서 왔습니다.
네. 아, 좀 바뀐 것 같군요.
바뀌고, 바뀌고 있습니다.
네네.
예. 어쨌든 지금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는데 우리 민 기자님께서 좀 불편하신 게 있으셨다고.
저 원희룡 제주지사가 좀 굉장히 좀 불편했습니다.
예. 어, 무슨 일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원희룡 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사삼 항쟁과 관련해서 굉장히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왔고요.
예. 네. 아, 그 제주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laughs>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겪었던 사실을 다 알고 계실 텐데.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십 년 동안 대통령이 한 번도 제주도에 참석을 안 하지 않았습니까?
아. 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별다른 얘기가 없었거든요.
네.
심지어 원희룡 지사는 이천팔 년 일월에요. 당시 한나라당이 사삼위원회를 폐지하는 법안을 발의를 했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이름을 올린 그런 분입니다.
아, 독특하시네요.
뭔가 좀 반성을 해야 될 분이 사삼은 대한민국의 역사다 이런 얘기를 오늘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저는 좀 개인적으로 불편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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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때그때 달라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역사 앞에는 그 솔직해야 됩니다.
예.
예, 특히 정치인들은.
그렇습니다. 네.
근데 역사 앞에 왔다 갔다. 이건 또 국민들이 다 기억을 하기 때문에 어, 옛날 같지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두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그렇죠. 뭉개기, 축소하기, 비틀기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아, 뭡니까? <laughs> 왠지 어, 나쁜 뉴스일 것 같아요.
나쁜 뉴스입니다.
예, 예.
그 검찰이 다스 소송비 대납 수사를 위해서 삼성그룹을 압수수색을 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얻어 걸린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얻어 걸린 거. 우리 그런 거 좋아합니다. 예.
삼성의 노조와해 전략이 담긴 문건을 입수를 했는데 이게,
그게 왜 거기. <laughs> 참, 예.
이게 육천 건이나 된다고 해요. 그래서 검찰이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이 자료 분석 작업을 벌이고 있는데 이게 자료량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이번 주까지 계속 분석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와. 네. 네. 예.
이게 한겨레 단독 보도로 나왔는데요.
그렇습니다.
그 일면 머리에 오늘 걸었던데 어쨌든 삼성의 노조 파괴 공작은 굉장히 오래된 사실 또는 진실입니다. 이게 계속 지속됐었거든요. 의혹 제기가.
근데 이번에 구체적으로 문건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삼성이 빠져나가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어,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음. 네.
보니까 아, 노조 설립은 초기에 와해해야 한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만약에 초전박살, 초, 조기 와해가 안 되면 장기 전략을 통해서라도 고사화시켜야 된다.
초, 초전 박살입니까? 초전 박사? 예? 아, 예.
이런 내용까지 이, 있는 걸 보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대응 전략을 짠 것 같습니다.
네. 아, 참, 제가 보기에는 문제가 심각한 것 같은데, 근데 왜 제목이, 어, 뭉개기 축소하기 비틀기입니까?
이 검찰이 수사를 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죠.
예. 그 또 하나 잘해야 되는 곳이 있는데 이게 언론입니다.
네, 언론.
보도를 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보도를 쭉 봤거든요.
네.
조짐이 안 좋습니다. 제가 뭉개기 이렇게 키워드를 세 개 뽑,
저희가 어제도 삼성 관련된 장충기 문자를 소개해드렸는데, 예.
제가 그것 때문에 보도를 더 열심히 봤거든요.
아, 네.
뭉개기 보도, 그러니까 안 하는 보도입니다. 보도 자체를 안 해요.
음, 외면입니까?
중앙일보, 한국경제, 특히 중앙일보 같은 경우는 삼성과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삼성 보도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중요하죠. 예.
안 합니다.
할 말은 해야 되는데.
제이티비씨가 굉장히 보도를 많이 했는데 굉장히 대조적이고요.
예. 네, 네.
한국경제는 왜 안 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전경련이 대주주로 있는 그런 신문입니다.
네. 예. 네.
대기업 이해를 대변하기 때문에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축소하기라는 제가 키워드를 뽑았는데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알리바이 보도라는 그런 키워드를 더 좋아합니다.
네. 예. 알리바이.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안 할 수는 없고 안 하면 안 한다고 욕먹을 것 같고 하긴 해야겠는데 삼성 눈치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남들이 봤을 때 아, 우리 보도했다 요 정도만 언급하는 그런 신문들.
예. 네. 예. 예. 네. 그렇죠. 음. 티내기.
예, 티내기, 점찍기인데 이게 거의 대다수입니다.
점찍기. <laughs> 아.
실제로 삼성 노조라는 키워드를요, 포털에서 딱 검색을 해보시면요, 생각보다 이 기사를 많이 실었어요.
네. 예.
근데 쭉 리스트는 뜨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클릭을 한번 해보면 거의 단신 수준이에요.
어. 예. 예.
그러니까 하나, 우리 했다. 요거 알리바이 증명용으로 보도를 하는데 거의 대부분 요 보도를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언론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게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역할을 잘 못하고 점만 찍는 이런 언론이 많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유감을 표명하면서 비틀기는 어떤 겁니까?
매일경제만 간단하게 언급을 하겠습니다.
매경.
예, 노조 와해 문건이 발견이 됐잖아요.
예. 네.
그러면 그 문건의 내용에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매경은 그 문건이 공개가 되면서 재계로 불똥이 튈까 걱정이 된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기업들 걱정을 하고 있어요. 말이 기업 걱정이지 삼성 걱정이거든요.
아이고. 네. 네.
이렇게 살짝 비틀게 하는 그런 보도인데,
아니, 근데 그 기자들도 노동자 아닙니까?
그렇죠.
예, 노동조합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어제 장충기 문자 소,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 어, 무한충성 보낸 곳이 매일경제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천십오 년 한국경제신문 사장하고 서울신문 사장도 장충기 사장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역시 같은 해 한국일보 사장 부사장도 문자를 보냈고요.
아. 네.
제가 지금 언급해드린 축소보도, 비틀기 보도, 요 해당 매체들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딱 장충기 문자에 언급된 그 매체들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이야. 이런 분석은 제가 보기엔 미디어 오늘의 민동기 기자만 할 수 있다. <laughs> 왜냐하면 미디어 전문지에 계시기 때문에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평범한 시민의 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것을 우리 민 기자님께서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니까 국민들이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 언론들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평가하시겠죠.
네.
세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그때 그 검사 사과했나?
그때 그 검사? 어떤 검사입니까?
예. 어제 그 법무부 검찰 과거사위원회가 이 차 사전 그 조사 대상으로 추가 선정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네. 예. 네.
다섯 개 정도 되는데요.
네.
뭐 용산 참사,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 배임 의혹, 장자연 리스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개 정도 됩니다.
네. 네. 네.
제가 시간 관계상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뭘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요.
네. 예.
사실은 문무일 검찰총장도 박종철 그 열사 아버님 찾아가서 그 검, 그렇습니다.
네. 예. 박정규 선생님. 예.
예. 그 과, 과거에 검찰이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았습니까?
예. 사과했죠. 예.
그런데 지금 추가 조사 대상으로 언급된 이 사건들, 그때 당시 조사했던 검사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사과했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봤어요.
저도 지금까지 못 들어봤고요.
예.
뭐 할 의향이 있다 이런 언론 보도도 없습니다. 검찰 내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지도 않고.
음.
근데 저는 그때 사건을 조사했던 검사들에게 좀 이런 얘기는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음, 네.
다른 걸 다 떠나서.
네, 영상 편지 띄우시죠.
네.
예, 검사들에게.
인간에 대한 예의 차원에서라도요. 억울한 사람에게 누명을 씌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그 사건을 조사했던 검사들이라면 지금 인간에 대한 예의 차원에서 사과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사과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때 그 검사들 아직까지 사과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방송 혹시 보신다면 꼭 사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과를 해야 사람이다. 이런 거죠.
그렇죠.
잘못했으면 사과해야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